안녕하세요. 김감독의 흙수저 생존기. 오늘은 steadicam 세 번째 Day three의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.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. 그러나 눈이 저희를 막지는 못합니다. 오늘도 열심히 연습해서 기술을 갈고 닦고자 합니다. 저번 영상에서 다른 감독님께서 조언을 해주셨어요. 그전에는 무게추를 두 개만 끼고 있었는데 이거를 무게추를 더 늘리고 좀 더 올린 다음에 사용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밸런스를 맞췄고요. 오늘은 밸런스 맞추는 거는 눈이 오기 때문에 넘어가고 연습부터 하는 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힘들다. 다시 한 번 더. 아, 땀나요. 아, 너무 더워. 장비 좀 연습을 한 이십 분 정도 가까이 했는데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요. 그래가지고 보이시죠? 많이 베렸어요. <laughs> 고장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철수하고 사무실 안에서 연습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가 너무 지금 눈이 많이 와서 카메라가 쇼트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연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좁은데 뭐 출발 정지자만 연습, 연습하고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물이 너무 많아서 물기 다 닦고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